여러분의 하루는 어떻게 시작되나요? 조용히 깨어나 창밖을 보니 아직 어둡습니다. 시계는 새벽 네 시. 습관처럼 몸을 일으켜 찬물로 세수를 하고 차가운 우유 한 잔을 마신 뒤 운동화를 신습니다. 그리고 아직 해도 뜨지 않은 공원을 달립니다. 이런 아침 풍경이 건강에 최고라고 배워왔지만 요즘은 왠지 더 피곤하고 몸이 무거운 느낌이 드시나요? 갑자기 어지러움이 찾아오거나 속이 불편한 적이 많아지셨나요? 놀랍게도 평생 건강에 좋다고 믿어온 이런 아침 습관들이 육십 대 이후에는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노년의 건강을 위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그러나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아침 습관의 새로운 원칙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귀를 기울여 주신다면 내일 아침부터 여러분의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요즘 노인의학계에서는 아주 중요한 발견을 하나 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아침 취약성이 생긴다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궁금하시죠? 젊었을 때는 아침에 몸이 빠르게 활성화되고 적응했지만 나이가 들면 몸의 여러 시스템이 잠에서 깨어나 정상 작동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혈압 조절 시스템, 체온 조절 기능, 소화 시스템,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까지. 이 모든 것이 아침 시간대에는 완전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젊었을 때의 습관 그대로 몸을 서둘러 움직이게 만듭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질문하실 겁니다. 그럼 나이 들면 게을러져야 한다는 말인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더 지혜롭게, 더 효율적으로 아침을 맞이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갑작스러움을 싫어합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단계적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 오히려 더 많은 에너지를 얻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만난 한 의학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청년기에는 몸이 실수를 용서하지만 노년기에는 몸이 지혜를 요구합니다. 아침 습관에 관한 이야기였는데 이 말이 얼마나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지 요즘 더욱 실감하게 됩니다. 이제부터 제가 나누려는 건강 비법은 복잡한 운동법이나 비싼 보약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매일 아침 하고 계신 평범한 일상 속 작은 습관들입니다. 이 습관들을 조금만 바꿔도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수 있어요. 우선 이런 분들은 특히 주목해 주세요. 아침에 벌떡 일어나 바로 활동을 시작하시는 분, 찬물로 세수하거나 샤워하시는 분, 기상 직후 공복에 약을 드시는 분, 새벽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 이런 습관들은 젊었을 때는 문제가 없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여러분의 건강을 조용히 위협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 줄 아시나요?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건강에 큰 차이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단 십 분의 여유, 단 오 도의 온도 차이, 단 삼십 분의 시간 조정만으로도 여러분의 아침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아침에 몸과 마음을 깨우는 지혜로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침 식사는 어떻게 해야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약은 언제 어떻게 복용해야 효과적일까요? 아침 운동의 올바른 시간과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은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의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아침 기상법부터 살펴볼까요? 알람이 울리면 거의 반사적으로 몸을 일으키시나요? 평생 그렇게 해왔다면 오늘부터는 새로운 기상법을 시도해 보세요. 제가 아는 윤 할머니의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칠십삼 세 윤 할머니는 평생 새벽 다섯 시면 어김없이 알람 소리에 맞춰 벌떡 일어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부지런함이 몸에 밴 분이셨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평소와 똑같이 알람 소리에 몸을 일으켰다가 심한 어지러움을 느끼며 그만 화장실 문턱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이후 병원에서 그녀가 받은 진단은 기립성 저혈압이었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의 탄력성이 감소하고 자율신경계의 반응이 느려집니다. 특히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설 때 우리 몸의 혈압 조절 시스템이 즉각 대응하지 못해요. 그래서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감소하면서 어지러움, 시야 흐림, 심하면 실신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런 현상은 매우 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거의 삼분의 일이 이런 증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것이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 생각하고 특별한 대처를 하지 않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윤 할머니가 의사의 조언을 따라 실천한 삼 단계 기상법을 소개해 드립니다. 첫 단계, 깨어남의 시간입니다. 알람이 울리거나 자연스럽게 잠에서 깨면 즉시 일어나지 말고 최소 삼 분간 그대로 누워 있으세요. 천장을 바라보거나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을 느끼며 오늘 하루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 짧은 명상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뇌를 부드럽게 깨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 순환 활성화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발가락부터 시작해 발목, 무릎, 손가락, 손목까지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목을 좌우로 부드럽게 돌리고 깊은 숨을 서너 번 들이마셨다 내쉬세요. 이런 간단한 움직임이 혈액순환을 도와 몸을 서서히 깨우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 점진적 기립입니다. 이제 천천히 몸을 옆으로 돌려 한쪽 팔꿈치로 상체를 지지하며 일어나 침대 가장자리에 앉으세요. 이 자세로 최소 일 분간 머물러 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발바닥을 바닥에 평평하게 두고 심호흡을 하며 몸이 새로운 자세에 적응할 시간을 주는 거죠. 어지러움이 느껴지지 않을 때 비로소 천천히 일어서세요. 윤 할머니는 이 방법을 실천한 지 한 달 만에 아침에 어지러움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처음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는데 지금은 이 여유로운 기상 습관이 하루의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 되었어요. 오히려 더 활기차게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되었답니다. 이처럼 단 몇 분의 여유만으로도 낙상 위험을 크게 줄이고 하루를 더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분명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아침 수분 섭취의 지혜입니다. 물은 생명의 근원이지만 마시는 방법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황금빛 노년을 위한 아침 습관의 재발견. 아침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 말은 특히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몸은 아침 시간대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이죠. 오늘은 평생 해왔던 아침 습관에 작은 변화만 줘도 건강과 활력이 달라지는 놀라운 비밀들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먼저 기상 후 물 마시기에 대한 진실부터 살펴볼까요? 수십 년간 건강 전문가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물부터 마셔라고 조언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조언이 모든 사람에게 같은 방식으로 적용되어야 할까요? 이웃에 사시는 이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팔 세인 이 할머니는 건강에 관심이 많아 매일 아침 기상 직후 큰 유리잔에 물을 가득 채워 단숨에 들이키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느낌이 자주 든다고 하셨죠. 내과 전문의를 만났더니 의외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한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위장관과 신장의 기능이 젊었을 때보다 느려지기 때문에 갑자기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몸이 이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또한 의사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잠에서 막 깬 상태에서는 내장 기관들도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았어요. 이때 갑자기 찬물을 많이 마시면 위장에 충격을 줄 수 있고 일시적으로 혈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 점진적 수분 섭취의 원칙을 따르세요. 일어나자마자 큰 컵 하나를 단번에 비우기보다는 작은 잔으로 시작해서 오전 내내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몸이 천천히 수분을 흡수하고 처리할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둘째, 물의 온도도 중요합니다. 체온에 가까운 미지근한 물이 위장에 자극을 덜 주고 내장 기관에도 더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찬물은 위장 근육을 갑자기 수축시켜 소화 불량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 셋째, 물에 약간의 변화를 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물에 얇게 썬 생강 한 조각이나 레몬 반쪽을 넣으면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할머니도 이런 방식으로 바꾸신 후 확실히 속이 편안해졌다고 하십니다. 이 할머니는 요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도 마시는 방법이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예전에는 건강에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마셨는데 이제는 몸의 리듬에 맞춰 천천히 마시니 오히려 하루 종일 더 가볍고 활기차게 지낼 수 있게 됐어요. 다음으로 아침 운동에 관한 통념을 한번 살펴볼까요? 새벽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말은 모든 연령대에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할까요? 칠십이 세 최 할아버지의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최 할아버지는 평생 새벽 조깅을 즐기며 건강을 유지해 오셨습니다. 지난 사십 년간 매일 새벽 다섯 시면 거뜬히 일어나 동네 한 바퀴를 달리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죠. 그런데 작년 겨울 평소와 같이 새벽 운동을 하던 중 갑자기 가슴에 통증을 느끼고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이웃이 발견해 신속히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진단 결과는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의사는 새벽 시간에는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압과 심박수가 자연스럽게 상승하는데 이때 갑작스러운 운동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추운 날씨는 혈관을 더욱 수축시켜 위험을 가중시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었던 이 사건 이후 최 할아버지는 병원 심장재활센터의 조언에 따라 운동 시간을 오전 아홉 시 이후로 옮기셨습니다.
또한 운동 강도도 조금 낮추고 준비 운동 시간을 늘렸습니다. 놀랍게도 이런 작은 변화 후에 오히려 몸이 더 가벼워지고 기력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새벽에 무리하게 운동할 때는 항상 오후가 되면 피곤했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내 몸에 무리한 도전을 하는 게 아니라 몸과 대화하며 운동하니 오히려 더 효과적이더군요. 그렇다면 노년기의 이상적인 운동 시간은 언제일까요? 전문가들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세 시 사이를 권장합니다. 이 시간대는 체온이 가장 높고 근육의 유연성이 좋으며 심혈관계 사고의 위험도 낮습니다. 특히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지난 시점이 운동하기에 가장 적합합니다. 운동 강도도 중요합니다. 대화가 가능한 수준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즉, 운동 중에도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가 심장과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가벼운 요가와 같이 관절에 부담을 덜 주는 운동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중요한 아침 습관은 약 복용 시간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약을 드시나요? 이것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또는 몸에 부담을 주는지 알고 계신가요? 육십칠 세 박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니는 고혈압과 관절염 약을 매일 아침 기상 직후 빈속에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물 한 컵과 함께요. 그런데 최근 들어 속 쓰림과 소화 불량이 심해져 소화기내과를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위 점막의 자극으로 인한 약간의 염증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사는 일부 약물은 공복에 복용하면 위 점막을 직접 자극할 수 있어요. 특히 소염 진통제나 고혈압약 중 일부는 식사와 함께 복용하는 것이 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의사는 약의 종류에 따라 최적의 복용 시간이 다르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고지혈증 약은 저녁에 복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갑상선 약은 아침 공복에 복용하되 다른 약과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답니다. 박 할머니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약 복용 시간을 조정했습니다. 고혈압약은 아침 식사 직후로, 관절염 약은 점심 식사와 함께 복용하는 방식으로요. 그리고 갑상선 약만 아침 공복에 드시되 다른 약과는 최소 삼십 분 간격을 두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 후 속 쓰림이 현저히 감소했고 약효도 더 안정적으로 느껴진다고 합니다. 이제는 약을 복용한 후 속이 쓰리거나 불편한 느낌이 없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각 약에 맞는 시간을 지키니 효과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정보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마지막으로 아침 샤워에 관한 오해를 풀어볼까요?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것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몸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노년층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칠십 세 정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기상 후 바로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샤워 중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고 쓰러져 머리를 다치셨습니다. 다행히 함께 사는 자녀가 있어 빨리 발견되었지만 이런 낙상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기립성 저혈압과 급격한 체온 변화로 인한 혈관 확장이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침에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피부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어 혈압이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잠에서 막 깬 상태에서는 혈압 조절 기능이 완전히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샤워하는 것이 안전할까요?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이 조언합니다. 첫째, 가능하다면 샤워 시간을 오후나 저녁으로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혈압이 안정적이고 몸의 기능들이 완전히 깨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꼭 아침에 샤워해야 한다면 기상 후 최소 삼십 분은 기다렸다가 하세요. 그 시간 동안 몸이 깨어나고 혈압이 안정되도록 합니다. 셋째, 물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조절하세요. 피부에 닿았을 때 편안하게 느껴지는 미지근한 온도가 가장 안전합니다. 넷째, 샤워 시간은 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장시간 뜨거운 물에 노출되면 탈수와 저혈압 위험이 높아집니다. 정 할아버지도 이제는 저녁에 샤워하는 습관으로 바꾸셨고 아침에는 세면대에서 얼굴과 상체만 가볍게 씻는 정도로 하신다고 합니다. 처음엔 아침 샤워를 안 하니 뭔가 개운치 않은 느낌이었는데 적응하고 나니 오히려 몸이 더 가볍고 안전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결론, 건강한 노년을 위한 새로운 아침의 시작. 지금까지 노년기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아침 습관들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본 이 습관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기대가 되지 않으신가요? 되돌아보면 우리는 평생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아침형 인간이 성공한다는 말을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현명한 새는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벌레를 잡는다는 새로운 진리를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무조건적인 부지런함이 아니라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내용을 간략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아침에 일어날 때는 삼 단계 기상법을 기억하세요. 알람이 울리면 즉시 일어나지 말고 누워서 몇 분간 깨어나는 시간을 가진 후 천천히 몸을 움직이고 잠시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있다가 일어나는 단계적 접근이 안전합니다. 둘째, 아침 수분 섭취는 천천히 따뜻하게 소량으로가 원칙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찬물을 마시는 것보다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이 위장과 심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셋째, 아침 운동은 해가 완전히 뜬 후 몸이 충분히 깨어난 상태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새벽 운동보다 오전 열 시 이후의 운동이 심혈관 건강에 더 안전합니다. 넷째, 약은 각 약물의 특성에 맞는 시간에 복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무조건 아침 공복에 모든 약을 먹는 것보다 약의 종류에 따라 식후 또는 다른 시간대에 복용하는 것이 위장을 보호하고 약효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아침 샤워는 기상 직후보다는 충분히 시간이 지난 후에 하거나 가능하다면 저녁 시간으로 옮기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샤워 중 어지러움으로 인한 낙상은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변화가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오늘 배운 내용 중 단 한 가지만이라도 내일부터 실천해 보세요. 일주일 후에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아침 습관의 변화는 단순히 불편함을 피하는 차원을 넘어 여러분의 하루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고 건강한 노년을 이끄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후 아침 루틴을 건강하게 조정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낙상 위험이 삼십 퍼센트 낮았고 주관적 건강 만족도도 현저히 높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가 결코 늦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나이 들었으니 이제 어쩔 수 없지라고 체념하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건강한 변화를 시작할 완벽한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매일 아침 여러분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 황금빛 노년을 만들어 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영상들도 꼭 시청해 보세요. 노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다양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런 유익한 정보가 전해질 수 있어요. 또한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도 소중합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건강한 아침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소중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건강한 아침은 건강한 하루를, 건강한 하루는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 여러분 모두의 황금빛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귀 기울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